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명연 의원입니다. 이번 5분 발언을 통해서 안전모 미착용이나 정원 초과, 무단 방치 등 거리의 무법자라고 표현이 회자될 정도로 시민의 통행권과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는 개인형 이동장치에 대해서 핑계와 늦장 행정으로 대처하고 있는 전북도의 365일 모두가 안전한 전북 비전 실현을 위해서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주시길 촉구하고자 합니다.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도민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이명연 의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명연 의원입니다. 근본 우리 전북에 쏟아진 집중 호우 피해 복구와 재발 방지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도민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개인형 이동장치는 친환경적이고 편리해서 이용 인구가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면 거리의 무법자라는 표현이 회자될 정도로 적잖은 문제를 야기하기도 합니다. 안전모 미착용이나 정원 초과 이용 등이 대표적입니다. 장소를 가리지 않는 무단방치는 시민의 통행권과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으며 휠체어 이용 장애인과 시각장애인에게는 생명을 위협하는 흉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무단 방치 관련 민원도 폭증하고 있는데 2021년 119건이었던 관련 민원은 한 해 만에 무려 9배가량 증가했습니다. 이는 안전신문고를 통해 접수된 민원만 포함한 것으로 시군별 접수 민원을 더하면 훨씬 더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정이 이런데도 전라북도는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핑계 행정입니다. 이는 개인형 이동장치와 관련해 규정이 대폭 강화된 도로교통법이 개정 시행된 2021년 5월 이후 타 광역시도의 정책과 견주해 보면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예컨대 개인형 이동장치 주차구역을 설치해서 무단 방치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하거나 관련 조례를 개정해서 무단 방치된 개인형 이동장치를 견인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해 시행하고 있는 자치단체가 있는 반면 전라북도는 개별 법령이 존재하지 않고 시, 군 사무라는 이유로 사실상 무대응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개별 법령의 부재 등 여건은 매 한 가지인데 타 시도가 제한된 여건에서나마 불편사항 해결을 위해 애쓰고 있는 것과 달리 전라북도는 법령 탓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늦장 행정입니다. 전라북도는 법정 계획인 제4차 지역교통안전기본계획을 광역시도 가운데서 가장 늦게 수립하고 공고했습니다. 당초 용역 기간은 2021년 6월에서 22년 1월까지였지만 용역 수행이 1년간이나 중단되면서 올 1월에서야 완성된 것입니다. 이에 대해 전라북도는 국토부의 제4차 지역교통안전기본계획 수립 방침 변경 공문에 근거해 약 1년간 중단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해명과 달리 국토교통부가 발송한 공문에는 1년간 중단하는 내용이 없었습니다. 국토부는 변경 공문에서 제9차 교통안전기본계획이 당초 예정일까지 확정하는 게 어려워졌다면서 21년 10월까지 지역교통안전계획을 우선적으로 수립하되 22년 2월 전후에 맞춰 최종 확정해 국토부에 제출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전라북도는 국토부 공문을 자의적으로 해석해 용역 수행기간을 1년간 중지한 것입니다. 다른 한 가지는 지역교통안전기본계획을 심의 의결해야 하는 지역교통위원회의 부재입니다. 그간 전라북도는 관련 조례에도 불구하고 지역교통위원회를 비상설로 운영해왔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12월에서야 부랴부랴 위원 유촉에 나섬으로써 또다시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늦장 행정 결과가 개인형 이동장치 관련 예산 미편성과 사업 미수행으로 이어졌음은 물론입니다. 법정 계획의 확정 공고가 지연됨으로써 도민의 안전과 통행권을 확보할 소중한 시간이 낭비된 것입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얼마 전 전라북도는 365일 모두가 안전한 전북 비전 선포식을 통해 안전이 최우선되는 사회, 안전이 체질화되는 문화, 안전이 생활화되는 도민 등 3대 정책을 목표로 제시했습니다. 그럴싸한 목표입니다. 그러나 뒷짐만 지고 있는 전라북도의 행태를 보면 안전한 전북은 공허한 수사에 불과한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지우기 어렵습니다. 만사지탄이지만 이제라도 명백한 과실을 인정하고 개인형 이동장치 무단 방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적극적으로 나서주시길 촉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